안녕하세요. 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학생 여러분, 유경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감정을 주제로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해요. 우리가 생활할 때 느끼는 감정과 경험을 연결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함께 재미있는 영상을 먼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들을 보세요. 이 색깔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나요? 오월의 봄날같이 따뜻한 기분이 느껴지나요? 다음 색깔들을 보세요. 이 색깔은 우리에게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나요? 일월의 겨울날같이 차가운 기분이 느껴지나요? 색에는 온도가 있어요. 이것은 기분이나 감정과도 연결됩니다. 우리는 감정을 색으로도 나타내기도 하죠. 디즈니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의 캐릭터들을 보세요. 기쁨이는 밝은 노란색 피부에 연두색 옷을 입고 있죠. 반대로 슬픔이는 파란 피부에 하얀색 옷을 입고 있어요. 버럭이는 새빨간색 피부로 머리 위에 화산을 뿜고, 까칠이는 초록색, 소심이는 수줍은 마음을 연보라색으로 표현해 주었어요. 어때요? 이 캐릭터들의 색깔은 여러분의 기분의 색깔과도 비슷한가요? 나는 나의 기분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친구들이 생활 속에서 느끼는 기분이나 느낌을 감정이라고 해요. 기쁘다, 슬프다, 우울하다, 화가 난다 이런 표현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말들이죠. 영상 속에서는 이 감정을 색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디즈니 애니메이션 인사이드 아웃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거기에 슬픔이는 슬픔을 어떤 색으로 나타내고 있었나요? 슬픔이는 몸과 머리카락 색이 파란색으로, 눈물까지 파란색으로 해서 슬픔과 우울을 표현하고 있었죠. 그리고 기쁨이는 어떤 색으로 자신을 나타내고 있었나요?
기쁨이는 몸 색깔이 노란색으로 기쁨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우리 캐릭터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기쁨이, 슬픔이, 까칠이, 버럭이, 소심이까지 나왔었어요. 그 다섯 가지 캐릭터들은 왜 서로 다른 몸 색깔과 머리카락 색깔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렇죠. 서로 다른 감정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감정에 대해 알아보고 내 경험과 연결시켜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우리는 감정을 표정이나 몸짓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이 책을 한 권 준비했어요. 앤서니 브라운의 기분을 말해봐 라는 동화책입니다. 아마 읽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 책을 읽어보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읽어봅시다. 이 책의 맨 뒤 페이지에 보면 주인공의 여러 가지 표정들이 나옵니다. 이 책은 원숭이 친구가 한 명 나오는데 이 원숭이 친구를 보면서 주인공이 어떤 기분을 가지고 있는지, 표정이나 몸짓으로 어떤 기분을 표현하고 있는지를 잘 한번 관찰해 봅시다. 원숭이 친구의 기분 혹시 어떤 기분인지 눈치챌 수 있었나요? 우리는 감정을 몸짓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표현해 볼까요? 먼저 기쁨을 한번 표현해 봅시다. 기쁨을 드러내는 표정, 아니면 몸짓으로 기쁨을 한번 표현해 봅시다. 이번에는 슬픔도 표현해 보세요. 슬픔을 표현하는 몸짓은 눈 옆에 이렇게 양 주먹을 갖다 대는 몸짓으로 많이 표현을 하죠. 화가 날 때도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화가 날 때는 주먹을 꽉 쥐기도 하고 발을 쾅 구르기도 하는 몸짓으로 표현해보죠. 그리고 미간 사이의 주름으로 화가 나는 얼굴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수줍고 부끄러운 마음도 한번 표현해보세요. 어딘가에 숨고 싶은 나의 마음이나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볼 때 부끄러운 마음으로 시선을 이렇게 피하는 몸짓을 하기도 하겠죠. 다양하게 표현해 보았나요? 지금부터 활동지에 나온 네 가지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표정을 그려도 괜찮고 색깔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또 선으로 그리거나 모양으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기쁨, 슬픔, 화남, 수줍음에 대해서 그려보세요.
여러분, 감정에 대해 알아보고 표현해보는 시간 어땠나요? 같은 반 친구들과 선생님, 가족들과 함께 오늘 그리고 지금 느끼는 감정에 대해 색깔로 나누어 보는 건 어떨까요? 아마 서로를 이해하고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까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준비된 영상을 보고 올게요. 우리는 지금까지 참 많은 경험을 해왔습니다. 이 경험은 나를 설명해 줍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경험한 일을 생각해 봅시다. 달콤한 것을 먹었을 수도 있고 즐거운 곳에 갔던 적도 있죠. 이번엔 화가 나고 울고 싶었던 때를 떠올려 봅시다. 친구끼리 다퉜을 때도 있었고 동생과 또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 형제와 싸웠을 수도 있어요. 사라지고 싶을 만큼 부끄럽고 수줍을 때도 있죠. 입학했던 날은 기분이 어땠나요? 발표하려고 용기 내어 손을 들었을 때는요? 우리의 경험 속에는 모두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나의 추억 상자를 열어 경험과 감정을 연결해 봅시다. 영상 잘 보았나요? 우리가 살펴본 영상에서처럼 내 경험에는 다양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친구들 혹시 경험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았죠? 경험은 우리 친구들이 실제로 해보거나 겪어본 일을 말해요. 거기서 얻게 되는 지식이나 능력도 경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은 처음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 때 피아노 학원에 가서 피아노 건반을 눌러보았어요. 피아노 선생님은 어떻게 피아노를 치는지, 건반 누르는 법부터 악보 보는 법까지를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선생님은 그때 피아노 치는 법을 처음 경험해 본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첫 번째 활동에서 알아본 감정들을 내 경험과 연결시켜 볼 겁니다. 기억에 남는 일들을 다양하게 한번 떠올려 봅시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냈던 일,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던 일, 친구와 혹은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갔던 일, 초등학교에 입학했던 일들, 그리고 초등학교에 혹시 운동회를 경험했다면 운동회나 친구 앞에서 내 장기를 발표했던 일들, 이런 기억에 남는 일들을 한번 다양하게 떠올려 봅시다. 여러분, 두 번째 활동지를 함께 살펴볼까요? 내 경험을 표현한 사진들을 활동지 두 번째 감정칸에 각각 붙여보세요. 혹시 지금 사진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그림으로 표현해도 좋습니다. 표현하면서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한 줄로 써도 좋습니다. 그런데 그림을 그릴 때 친구들이 수줍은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색연필과 사인펜으로 사진과 똑같이 그리진 않아도 괜찮으니까 용기를 가지고 꼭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나의 감정만이 아닌 그때 내 가족, 내 친구, 혹시 내 주변 사람의 감정은 어땠을까요? 입학식 날 우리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와 같이 나의 옆에서 든든히 보호해 주시는 보호자들의 감정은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동생과 투닥투닥 싸우고 난 뒤 우리 동생이 느꼈을 감정은 어땠을까요? 아니면 내가 태어난 날 형, 누나, 언니, 오빠가 나를 보고 느꼈을 감정은 어땠을까요? 그리고 친구네 집에 초대받아서 신나게 어울려 논 날, 내 친구의 감정은 어땠을지 우리 함께 생각해 봅시다. 나를 말해주는 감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는 무언가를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고 아주 기뻤던 일도 슬펐던 일도 모두 경험했죠. 이 경험에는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앞으로 삶에서 여러 경험을 해나갈 때 나의 감정을 느끼고 존중하고 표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내 주위 사람의 감정 역시도 존중하고 아껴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